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온종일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땀 흘려 수고한 후 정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주의 말씀 앞에 서사오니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통하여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며 온전히 말씀대로 지켜 준행하는 지혜로운 건축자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가정마다 다급한 소식 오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오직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1장 18절부터 계속 이어져 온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진술이 종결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이 긴 지면을 할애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사람들의 불경건과 불의를 논했는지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면 우리는 나은가 라고 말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불의하다는 결론을 도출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지만 의로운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의인이 한 명도 없다는 진리는 새로운 발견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구약 성경을 인용하는 가운데 이 진리의 선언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장에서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바울의 말에 수긍하지 않고 1절로 8절에서 두 가지 이의를 제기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1절로 4절 말씀처럼 우리가 이방인들보다 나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취소되었다는 말이냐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5절로 8절 말씀처럼 네 말대로 우리가 불신실해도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면, 우리가 불의할수록 하나님의 의가 두드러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노를 내리지 않으실 것이 아니냐? 나의 거짓으로 하나님의 참이 두드러진다면 나는 심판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 두 가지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있고 율법을 잘 지킨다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이방인들과 비교하면서 분명히 그렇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생각에는 물론 타당한 측면도 있습니다. 그들은 적어도 이방인들보다는 하나님을 잘 믿었고 이방인들보다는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이방인들과 달리 진노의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자기들은 죄인이 아니라고 자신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신감이 하나님 앞에서도 통할까요? 하나님도 그들을 그런 존재로 인정하실까요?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너희 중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 너희는 나를 경외하지도 않고 내 뜻을 준행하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상대적 우위를 주장하는 것은 마치 도토리 키재기와 같습니다. 도토리들 중에서 조금 크다고 해서 그것이 큰 나무들 앞에서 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장 큰 도토리도 작은 나무 앞에서는 그저 다른 도토리와 별반 다르지 않은 작은 도토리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종종 종교적 측면이나 도덕적 측면에서 불신자들과 비교하면서 상대적 우월감을 느낍니다. 교회의 중직들은 종종 헌신이나 공헌의 측면에서 다른 성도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상대적 우월감을 갖습니다. 목회자들도 상대적 우월감을 갖곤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하는 데는 분명한 타당한 측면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월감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도 통할까요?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우월한 존재로 인정하실까요? 혹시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가 전혀 다른 존재로 보이지는 않을까요? 욥기 42장 5절로 6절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는 말씀처럼 우리도 이런 반응을 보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유대인이라고 하나님 앞에서 이방인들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역설해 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까지 가르치며 논증해 왔던 내용을 정리해 선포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9절로 12절 말씀처럼 인간은 모두 죄 아래에 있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9절 말씀처럼 바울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선언하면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를 바 없다고 강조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임을 역설합니다. 바울은 죄를 가리킬 때 파라바시스, 파랍토마, 하마르티아라는 이 세 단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파라바시스는 율법의 계명을 범하는 범법의 의미가 강하고, 파랍토마는 율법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는 과오, 범죄의 의미가 강하고, 하마르티아는 죄의 존재, 죄의 세력, 죄의 권세를 의미하는 것이 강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라는 말씀에서 바울이 사용한 단어는 바로 하마르티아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이 죄라는 존재, 죄라는 세력, 죄라는 권세 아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로마서에서 하마르티아가 본문에서처럼 이처럼 단수로 쓰이면 죄의 존재, 죄의 세력, 죄의 권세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이 죄라는 단어가 복수형으로 쓰이면 여러 가지 범죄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10절로 12절에서 바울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니까 무슨 주석이 달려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 숫자가 있든지 아니면 기호가 있든지 뭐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가보면 구약 성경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예, 그 난해조 말씀이 있는데 다 구약의 말씀입니다. 그는 전도서 7장 20절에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과 시편 14편 1절로 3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라는 말씀과 시편 53편 1절로 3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라는 말씀을 인용해서 아무도 하나님을 찾거나 그 진리를 깨닫는 자가 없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18절까지 계속해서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하고 있는데, 인간의 본성이 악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사실에 그가 얼마나 깊이 절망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 털끝만큼의 희망도 가질 수 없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다고 해도 조금만 방심하면 곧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밖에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이건 헬라인이건 고대인이건 현대인이건 무종교인이건 그리스도인이건 모든 사람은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항상 잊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13절로 18절 말씀처럼 죄 아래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13절로 14절 말씀처럼 계속 구약 성경을 인용하며 인간의 절망적인 죄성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시편 5편 9절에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라는 말씀과 시편 140편 3절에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라는 말씀과 시편 10편 7절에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라는 말씀을 인용해 사람들의 입이 맹수나 뱀의 독과 같다라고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논하는 유대인이나 철학을 논하며 지식을 사랑한다고 하는 헬라인이나 그 입으로는 맹수와 같은 잔인한 말, 뱀과 같은 속임, 저주, 악독을 내뱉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15절로 17절 말씀처럼 이사야 59장 7절로 8절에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라는 말씀을 인용해 그렇게 악을 행하는 자들은 사람의 피를 흘리는 일을 하기 위해 빨리 움직이고 결국은 그 때문에 파멸과 고생을 당하고 평강을 빼앗긴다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18절 말씀처럼 시편 36편 1절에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니 라는 말씀을 인용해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10절로 18절까지 말씀을 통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완전히 죄의 세력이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생각으로부터 눈, 입, 입술, 혀, 목구멍, 손, 발에 이르기까지 철저하게 죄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것을 두고 그의 교리에서 전적 타락, 전적 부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이전 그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는 우리 역시도 그와 같이 선한 일을 하기보다는 악한 일을 하기에 더 빨랐던 사람인 것을 우리 스스로도 잘 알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누구의 실상을 묘사하는 것일까요? 전 인류일까요? 아니면 유대인일까요? 이 말씀이 1장 18절로 32절과 2장 1절로 3장 8절을 종합하는 것이라면 이 사람은 당연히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를 포괄하는 전 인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2장 1절로 3장 8절을 마무리하는 것이라면, 다시 말해 2장 1절로 3장 8절의 주장에 대한 확실한 근거를 제시하는 것이라면 이 사람은 유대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문맥상 10절로 18절은 앞에 9절과 뒤에 9절로 20절에 둘러싸여 있는 모양새죠. 9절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모두 죄의 세력 아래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19절과 20절은 유대인들도 죄의 세력 아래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율법이 밝혀주고 있다라고 선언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대상은 분명히 유대인입니다. 본문을 이렇게 이 사람이 유대인이냐 혹은 전 인류냐 굳이 그렇게까지 분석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큐티를 하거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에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이 그런 겁니다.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현재 내가 보고 있는 성경에서 가장 좋은 구절 그거 하나만 똑 떼서 그것이 마치 내게 주신 응답인 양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아주 위험한 겁니다. 내 생각, 내 마음이 거기에 그대로 투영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그렇게 문맥과 상관없이 그 말씀을 해석해버리는 거죠. 이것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큐티를 할 때에도 앞에 문맥의 내용이 뭐고 그리고 뒤에 어떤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지금 큐티하는 묵상하는 이 말씀이 앞 뒤와 연관지어서 어떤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가 그런 것까지 보면서 큐티를 한다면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우리가 잘 깨달을 수 있고 말씀을 조명하시는 분이 성령 아니십니까? 성령님께 기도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묵상하면 분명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은혜를 발견케 할 것이고, 그렇게 발견된 말씀은 결코 어긋나거나 잘못된 내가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1차 독자에게 주셨던 그 마음 그대로 우리가 그들의 생각을, 그들의 마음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결론도 분명하게 잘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10절로 18절은 넓은 의미에서 율법들의 인용들이죠. 본래 구약 성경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므로 여기서도 유대인을 묘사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은 이방인에게 준 것이 아닙니다. 율법도 그렇고 말씀도 그렇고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지금 계속해서 인용했던 모든 말씀은 구약 성경의 말씀입니다. 소위 말하면 그 말씀을 1차적으로 받았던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라고 보는 것이 적절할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영적인 이스라엘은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유대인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신랄하게 그들의 죄성에 대해서 질타하고 있다고 해서 우리는 예외됩니까? 아닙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것은 유다인이나 헬라인이나 똑같이 다 적용되는 거다. 그런데 율법을 가졌다고 하는 너희는 율법 때문에 의롭고 율법을 잘 지켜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니 우리는 문제 없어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지요. 말씀을 말씀대로 너희가 받지도 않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지도 않고 그 말씀을 그저 받았다는 그거 하나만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왔으니 너희가 어찌 하나님의 심판날에 심판에서 배제될 것이냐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말씀이 말씀대로 역사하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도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에서 배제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9절로 20절을 2장 1절로 3장 8절을 마무리하는 부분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므로 이 사람들은 유대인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거죠. 이상과 같이 하나님을 알려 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결국 짐승과 같이 악한 일을 행하다가 파멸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누구라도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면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 그 영혼은 자기의 사악함으로 말미암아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인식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19절로 20절 말씀처럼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을 바울도 알고 유대인도 압니다. 율법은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율법의 말씀을 듣는 대상은 이방인들이 아니라 율법 안에 있는 유대인들입니다. 그렇다면 10절에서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한 것은 1차적으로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라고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율법은 유대인들 중에도 의인이 하나도 없다라고 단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입이 막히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됩니다. 율법이 유대인들도 죄의 세력 아래 있다라고 선언하기 때문에 그들은 더 이상 항변할 수 없고 이방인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은 유대인이 이방인과 마찬가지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재확인합니다. 게다가 20절 말씀처럼 율법을 준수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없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유대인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일 뿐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죄를 단순히 율법을 어기는 행위를 통칭하는 개념이 아니라 실존하는 우주적 세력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은 이 죄라는 영적 존재 아래에 붙잡혀 있으며 율법은 사람이 그 죄 아래에 있음을 깨닫게 할 뿐 그 죄로부터 벗어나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쓰인 이 죄라고 하는 단어는 앞서 우리가 죄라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바로 하마르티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율법을 알고 그 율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으리라는 생각을 유대인들 너희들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율법으로서는 결코 의롭게 살 수 없으며 죄라는 치명적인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라는 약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어느 누구에게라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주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성도들 중에도 행위로 의를 이룰 수 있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의로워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오직 은혜에 감사하는 신앙생활에는 평안과 기쁨이 있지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의로워지려고 하면 정죄와 교만만 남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죄인인 것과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오직 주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충만한 신앙생활을 영위할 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에게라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온종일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땀 흘려 수고하다 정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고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나 유대인들처럼 그저 모양만 그렇고 우리의 삶이 그에 부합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의 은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만을 붙들고 주님께서 베푸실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비록 이 땅에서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그리고 남들보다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곳은 이 땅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곳임을 알고 믿고 거룩한 삶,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인다운 삶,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